자, 여덟 번째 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저한테 어떤 질문하신 분이 있는데 일단 질문 받아야겠죠. 일단 저에게 질문을 하신 분 정말 감사합니다. 대출을 받고 갚다가 도저히 여건이 안 돼서 중간에 포기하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되나요? 질문 되나요? 어, 일단 이런 상황 가면 안 됩니다. 이런 상황 갔으면 심각한 겁니다. 이분이 말을 좀 어렵게 했는데 쉽게 말해 그거예요. 내가 무엇을 담보로 담보 잡고 어, 대출을 받았는데 못 갚으면 이 대출은 못 갚게 된다면 이거 아니야. 근데 말을 중간에 포기한다. 포기하는 게 무슨 포기하는 거예요? 아니, 한번 대출 받았으면 바-, 갚아야 될 거 아니에요. 이건 포기한다 말이 드는 게 아니야 이게. 근데 이 상황까지 갖는 건 심각한 겁니다. 그렇잖아요 여러분. 근데 이런 상황까지 가는 분들이 많아요. 이런 상황까지 가시는 분들이. 까지 가게 될 분들이 많이 있다. 진짜 많아요. 무턱대고 대출 받았다가, 저는 일단 전문가가 아닙니다. 전문가 아니에요. 근데 이런 상황까지 가면 절대 안 됩니다. 이런 상황까지 가면 안 됩니다. 대출 받았으면 끝까지 갚아야죠. 이제 와서 못 갚겠다고 하는 게 말이 됩니까? 그러면 못 갚으면 돈을 빌려준 쪽 뭐가 되는 겁니까? 돈을 빌려준 쪽은. 나를 믿고 빌린 쪽은 뭐가 돼? 금기간. 어떻게든 받아내려고 합니다. 어, 많이 못 갚는다. 못 갚겠다 하면 추심하겠죠. 추심이 뭡니까? 압박을 주는 거죠. 돈 달라고. 추심을 계속 넣습니다. 저 죄송한데 못 갚을 것 같은데, 아 그렇군요. 어쩔 수 없죠. 이렇게 할 것 같아요? 이렇게 할 것 같냐고요. 계속 전화 옵니다. 전화하고 문자하고 계속 옵니다. 받을 때까지. 심지어는 집 앞까지 찾아갑니다. 그냥 못 갚는다 하면 답니까 여러분? 아니죠. 아니 어떻게 빌려줬는데. 그리고 이걸 빌려준 금기간 받아야 될 거 아니에요. 어떻게든 받아야 될 거 아닙니까? 이 사람 믿고 대출해줬는데. 그럼 받을 때까지 계속 전화 옵니다.
그런데도 이제 못 갚겠다 계속 버티잖아요. 그러면 이제 가만히 있지 않아 이게. 예. 압류 절차 가는 거죠. 예. 이 자식이 어, 자꾸 돈 없다고 뻐기니까 그러면 압류 절차 가는 거죠. 왜냐? 담보로 잡았으니까. 담보 잡는 거 이제 압류 절차 가겠지. 그럼 어떻게 돼요? 내 담보물 날아가는 거죠. 담보물. 그러니까 은행이 무서운 게 뭐냐? 은행이 왜 그냥 돈을 빌려주는 게 아니라 왜 담보물을 잡고 할까? 담보물을. 담보를 왜 잡을까요? 이 사람이 돈을 갚을지 안 갚을지 장담할 수 없단 말이에요, 이게. 장담할 수 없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이 집을 팔아서라도 네가 나한테 빌린 거 받아내겠다 이거 아니에요. 주담대가 그런 거잖아요. 근데 주담대가 엄청 많아요. 재기원님. 그 웬만하면 주담대 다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지금 이 대한민국에. 서울은 싹 다 주담대야. 주담대 덩치가 엄청 커. 그래서 만약에 올해부터 이제 돈을 제때 못 내면 뭐 돈 안 준다 이거야. 계속 시간 끌어? 뭐 우리도 어쩔 수 없지. 압류차 가는 수밖에. 그리고 지금도 아마 빨간 딱지 붙이는 거 많을 거야 아마. 그렇게 경매 가면 뭐 집값을 제대로 받으면 모르겠지. 요즘 집값 제대로 받기 힘들어요. 옛날하고 다른 게. 워낙에 소비시장이 많이 얼어붙어 있으니까. 왜냐하면 경매로 사는 사람도 대출받아서 사거든. 돈이 남아나서 사는 게 아니다 이게. 그러니까 어떻게든 받아냅니다 이게. 그래도 안 주시. 담보물을 이제 압류해서 예, 경매에 붙여서라도 받아냅니다. 은행이 무서운 게 그런 겁니다. 은행이 철저한 이익 집단이에요. 손해보는 장사 안 합니다. 은행이 왜 지금까지 살아남아 있는데? 그게 똘똘한 사람 다 모였잖아. 그래서 경매까지 해서 뭐 이제 돈 주고 나면 개들 되는 거야 이게. 집도 절도 없는 사람 되는 거죠. 이런 상황까지 가면 안 됩니다 절대로. 근데 이런 상황까지 가실 분들이 앞으로 많이 생긴다는 거예요. 안타깝지만. 많이 많이 생긴다는 거예요.
어쩔 수 없죠, 이게. 그러니까 처음부터 무턱대고 하지 말았어야지. 은행에 빌린 것도 버거워서 못 갚을 정도면 답 없어요. 삼에서 오 퍼센트대라 알고 있는데 그것도 힘들어요, 지금. 그것도 버거운 사람도 많아요, 지금. 그것도 지금 감당하기 힘든 사람도 많습니다. 지금 그렇잖아요, 지금. 집값 뭐 내려갔다고 해도 비싸기 때문에 안 사요, 지금. 안 사다 보니까 지금 부동산도 이제 많이 망하고 있거든요. 중, 중개 사무실도 많이 폐업하고 있어요. 거래가 안 되니까. 그러니까 아파트 매매는 지금 거래가 안 되니까 이제 오피스텔이나 이제 원룸 월세로 돌린 사람도 많아요. 월세 수요가 있으니까. 저 영끌하신 분들이 보통 주담대만 있는 게 아니거든요. 주담대도 있고 신용대출 있고 뭐 카드론도 있고 많아요. 그러니까 한 군데만 손댄 게 아니에요. 제 의견이. 서울 같은 데는 아마 주담대도 하고 신용대출하고 뭐 그것도 부족해서 사채까지 쓰고 그런 집도 있어요, 이게. 예전에 어디였더라? 그 서울 은마아파트 있죠. 은마아파트 경매 나왔는데 그, 그 경매 나온 아파트가 그분이 보니까 막 대출만 십팔억인가 받았더라고요. 신용액 십팔억. 근데 그 중에 팔억 이상이 사채더라고요. <laughs> 사채. 아니, 팔억이 아니지. 십억이 넘었어, 이게. 이것저것 덕지덕지 다 대출받은 거야, 이게. 그러니까 참 무섭죠, 이게. 대출이라는 게. 못 갚았을 경우. 내가 만약에 능력이 딸려가지고 못 갚았을 경우. 이거 못 갚은 걸 대출업체에서 이해해 줄 것 같습니까? 금융기관에서 이해해 줄 것 같아? 아니지. 아니지. 어떻게 받아내야죠. 내가 하자고 했어? 네가 스스로 한 거잖아. 끝까지 책임져야지. 그럼 책임 못 짓고 왜 질렀냐고. 이 사람아. 이 금융기관이에요. 그리고 그분들도 받아야 삽니다. 생각해봐. 은행이 만약에 빌려줬는데 못 받으면 은행 망하는 거야. 은행 입장에서 받아내야 돼. 지들 살려면. 당연하잖아, 여러분. 이걸 나쁘다고 얘기하면 안 돼. 은행도 담보물이 있으니까 빌려준 건데 못 갚잖아. 그럼 담보물 팔아서도 받아내야죠.
어? 만약에 은행이 그 담보물 또 못 받으면 생각해봐. 그러면 은행 예금 적금 넘는 사람도 피해보는 거 아니야? 그렇잖아, 여러분. 그리고 뭐 회생 같은 게 있다고 치더라도 뭐 예를 들어서 뭐 집이 아니라 뭐 회생 같은 게 있다고 해도 여러분 그 회생에서 일어나는 사람 중에 제대로 사는 분 별로 없어요, 이게. 나는 애초에 비트코인 그 주식으로 영끌해가 날려먹은 사람이 사람같이 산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. 이미 갈 때까지 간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 사람들은. 예, 그 사람들이 개과천선하는 거 좀 믿지 않아요. 회생 받았다고 해서 정상적으로 산다? 안 믿습니다, 이거. 난 개인회생이라는 게 참 웃겨. 왜냐하면, 왜냐하면 그런 거예요. 법에서 이제 봐가지고 이 사람이 버는 게 이거밖에 없으니까 너 일억 빚졌지. 그러면 이 사람 버는 게 이거밖에 없으니까 그냥 한 사천으로 끊고 매달 열, 너는 그러니까 열두 달씩 얼마씩 갚아. 그럼 끝난 거야. 이 개인회생이잖아. 난 이것도 사실 마음에 안 들거든요. 법이 뭔데 자기들 마음대로 개인의 어떤 그런 채무관계에 들어가가지고 금액을 강제적으로 조정하는지 모르겠습니다. 자기가 만약에 그렇게 빚졌으면 그렇게 할 건가? 나 솔직히 나는 이것도 마음에 안 들어. 이건 나라, 이걸 법이, 법이 봐가지고 정한다는 것 자체도 사실 좀 이해가 안 되거든요. 젊을 때 빚지고 갚은 노년이 빚터터리가 아니라 못 갚을 수도 있습니다. 못 갚습니다. 잘 들으세요. 젊을 때 빚지고 갚는 사람 별로 없습니다. 우리나라에 억 단위가 빚지고 갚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. 근데 그, 근데 억 단위가 빚진 사람이 많아져요. 빈털터리가 아닙니다. 그냥 못 갚습니다. 못 갚고 그냥 질질 끌려 사는 거야, 이게. 그리고 그렇게 그 개인회생 갚아줘도요, 절대 고마운 거 못 느낍니다. 못 느껴요. 왜냐하면 채권자는 애가 탑니다. 이 사람 믿고 빌려줬는데 법에서 강제로 막 후려치기가지고 이 정도 돈만 받아라. 근데 정작 채무자는요, 아니 법에서 이렇게 해줬잖아. 나 이만큼 갚으면 된다니까. 나 이만큼 갚을 거야. 어쩌라고. 이런 식으로 나온다니까. 미치는 거죠, 이게. 적반하장 나온다니. 이런 거 진짜 많다니. 개인회생 법원 가가지고 법에서 채권자 니는 임마 이거 너한테 한 사억 빌렸지. 근데 얘 보니까 이거 못 갚아. 얘도 살아야 될 거 아니야. 얘도 가족 있고 살아야 될 거 아니야.
어? 얘도 보니까 딸내미 두 명 있고 마누라도 있구만. 얘 잘못되면 가족들 미래 날라가는데 그래 되겠어? 그러니까 사억 원 됐고 한 일억 오천 받아. 너 일억 오천 갚을 수 있지? 그러면 이거 매달 할부로 해가지고 얼마씩 입금한 조건하고 그래 그렇게 합시다. 딱, 딱, 딱 해버리면 씨. 어? 잘도 좋겠다 여러분 채권자. 아니 그게 어딨습니까? 판사부 너무하시네. 내 남은 이억, 이억 오천만 원은요. 이상한 게 그런 거 많이 봐준다. 법에서 만약에 자, 있잖아요. 그런 이제 개인회생 받는 사람의 자식, 가족이 있잖아요. 가족이 있으면 굉장히 많이 참작해 준다니까. 우리나라 법이. 처자식 있으면. 자, 이런 거 보면 나는 좀 우리나라 법이 마음에 안 들어 이게. 그러니까 순진하면 당한다는 게 이런 거예요. 순진하면 당한다는 게. 아무튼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이 단계까지 가면 안 돼. 이 단계까지 갔으면 나는 이제 정상적으로 사는 거 포기하는 거야 이제. 사람답게 사는 거 포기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애초에 자신들이 못 갚을 빚은 많이 악용해요. 저 엄청나게 악용합니다. 그러니까 이게 악용을 진짜 많이 해요. 그래서 채권자들이 죽어나는 거야, 채권자들이. 그러니까 일부러 그런 거예요. 일부러 많이 벌려놓고 못 갚을 생각 만들어 놓고 갚을 생각 안 하고 개, 개인회생 가가지고 변호사 비싼 거 쓴 다음에 이제 후려치기 들어가는 거예요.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뭐 어쩌라 배째란 식으로 나오는 거야. 일부러, 그래서 일부러 빚을 많이 지는데 사업하시는 분들 일부러 많이 벌려가지고 못 갚을 상황 만들어 놓고 아, 이 정도면 되겠다 싶어가지고 이제 개인회생 가는 거야. 가가지고 이제 판사가 보고 후려치기 해버리고 <laughs> 채권자하고는 따져보지도 않고 상의해보지도 않고 그런 식으로 악용을 하는 거죠. 그래서 저는 빚 못 갚겠다는 사람들 죄송하지만 사람은 안 봅니다. 사람은 안 봐요. 죄송하지만 남자 여자 사람은 안 봐. 애초에 저런 사람들이 사람같이 산다? 바라지도 않습니다 이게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주변에 빚을 졌는데 못 갚겠다는 사람이 손절하세요. 그냥 도와주지 마시고요. 엮이지 마세요. 그리고 저런 상황 되면 안 돼. 웬만하면 내가 대출 받아서 못 갚을 상황 만들면 안 됩니다. 만들었단 골로 가요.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 자, 이상으로 여덟 번째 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